자 올해도 벌써 한 달이 다 끝났습니다. 작년 한해 동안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이 웨이브 또한 1월과 6월, 9월을 시작으로 큰 상승이 한 번씩 나와 주었고요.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역대급 상승장이 나와 주시면서 이때의 상승장에 작년 한해 동안 정말 역대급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반대로 잃으신 분들, 수익률 저조하신 분들 또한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올해 2024년 정말 역대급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에 따라 큰 상승장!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그 순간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암호화폐의 전반적인 큰 이슈 중 하나였던 비트코인 현물 ETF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면서 불장에 한발 자국 더 가까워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현재 그리스케이콘 GBTC 매도 물량이 끝물이라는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10% 정도 가격 회복을 보여주면서 그에 따라 지금 현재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또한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웨이브를 포함한 해서 지금 현재 너무 좋은 자리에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큰 상승에 대한 신호가 강하게 주고 있고 아직 큰 상승이 나오기 직전인 그러니까 급등이 나오기 직전인 이러한 자리에서 앞으로 단기 큰 상승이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수통방 아래 보이시는 분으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미리미리 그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희와 함께 미리미리 입장되게 해주셔서 저희와 함께 타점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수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2분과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 주셨고요. 제가 그다음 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 드리면서 그날 단타 코인, 급등 코인 추천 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 코인 추천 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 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럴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부근이 피보나치 0.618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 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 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스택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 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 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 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웨이브, 작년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맞 더불어 큰 상승장을 한 번씩 보여주었고요. 지금 다시 한번 올해 2024년 역대급 호재들로 하여금 큰 상승장이 나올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웨이브 또한 큰 상승장이 한번 나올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미. 타 거래소에서 지금 역대급 말도 안 되는 상승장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한국 업비트 또한 큰 상승장이 올해 불장이 맞춰 큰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웨이브의 전 고점이었던 7천원 부분과 이5천원 부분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현재 200%에서 300%가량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가 지금 현재 여기 나와줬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 나오기 앞서 한 번에 쭉 급등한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요. 꾸준히 차트 형성하면서 올라가 줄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필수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올 때 수익률 1 프로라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저희 전문가 무료 상담만이라도 진행해 보시고 차트에 진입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2024년 역대급 상승장, 역대급 불장이 나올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가운데 그런 불장이 왔을 때 뒤늦게 따라가면 수익률이 저조하거나 대려 물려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되게 해주셔서 그런 장이 나왔을 때 저희와 함께. 수익률 같이 기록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셔서 손해보실 거 없이 올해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제촉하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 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